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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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너 뭐 하고 싶은데?
나라고.
아니야. 일단 보자. 뭐 하고 싶은데. 가위바위보.
정답은 공장 먹는 거.
까는 거부터. 제발 전설.
광고.
누구나? 딱 보면 안 돼. 같이 나도.
당장은 아니 왜?
야, 돈 짜졌어. 하나, 둘, 셋 하면 떨어뜨려.
하나.
하나, 둘, 셋. 밟아. 어.
내 동전 먹을 일단
보여주세요.
아, 테이프 있네.
보여주세요.
뭐 테이프 있어, 테이프 있어. 맞네. 아. 오, 진짜 로봇 같은데?
보여주세요. 보여주세요.
야, 스파이크 같은데?
보여주세요.
로봇 스파이, 너 뭔데? 바꿀게 해줄게. 아.
응. 보자, 보자.
아, 아닌 것 같아.
보여주세요. 보여주세요.
오! 오!
또 보여주세요.
우와! 로봇 스파이크. 어? 이거 뭔데?
보여주세요.
포코. 포코. 아빠 나 전설.
코코. 오, 저서.
하나, 둘.
둘, 셋. <gasps> 뭐예요?
로봇 스파이크.
엄마 그럼 엄마가 나 두근두근 재근재근 내근내근 뭐가 나왔을까요? 아이.
보여주세요.
아, 저 시나모롤 하고 싶었는데 얘 나왔어요. 얘 까치. 아.
야, 왜 이러시는 걸까요? 왜 이러시는 걸까요? 야.
아, 맛있다. 나 150, 아니 135점. 200, 300이네.
나도 할래.
나 할게요.
과연? 우와, 최고 점수.
아, 내 팔.
자, 과연 점수는?
오?
오.